자, 첫 번째 분이고요. 330포인트 풀참으로 참여하셨습니다. 가보시겠습니다. 농협 금카로 바꾸신다고 하네요. 농금 얼마나 뜨는지 가볼게요. 자, 한 달을 녹였습니다. 한 달을 녹여서 얼마나 뜨는지 제일 처음 분이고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분이 팀이 어떤 팀이냐? 팀이 필요한 애들가 있으면 팀 필요한 애로 해가지고 싹 넣어드리면 되는데, 프랑스? 프랑스면은 뿌띠도 있고, 뿌띠젤도 있고, BA라도 있는데, 가보겠습니다. 프랑스, 페카리크, 루카스 로메로, 상카. 가자! 하위에 있는 카드 말고 상위에 있는 카드로 가. 상위에 있는 카드로 뽑아드릴게요. 밑에 있는 애들 필요 없고 상카, 상위에 있는 카드 갈게요. 첫 번째 가보겠습니다. 비에이라가 목표입니다. 3, 2, 1. 가자. 누구니? 누구야? 누구야? 대한민국 손흥민은 이게 왜 나오냐? 손흥민. 6억 5천. 두 번째 계정 볼게요. 오케이, 농금. 두 번째 분도 농금입니다. 가자. 여기 팀은 가자. 브레스 웨이스트, 마르코 마린. 안돼, 독일에는 비싼 애들이 없어. 후뱅 세메도 안돼. 실바오 룽그. 아, 밀러 안돼. 밀러는 안 좋은 애라서 농금에서는 압두 디알로, 자이츠, 아담 홀로제크. 느낌이 안 오냐? 망키오. 아, 이거 가면 망해.
맥골드릭 가자. 맥 굴리트 가격 드리겠습니다. 맥 굴드릭 가자. 맥 굴리트 가격만큼 갑니다. 가보겠습니다. 3, 2, 1. 누구십니까? 누구세요? 어, 발락이야? 아, 스탐. 아, 안 되는데. 잠깐만. 아, 스탐은. 잠깐만, 이거 빨리 팔아야 될 것 같아. 스탐이 여기에 포함이 돼? 아, 스탐은.
허이.
세 번째 계정. 농금이고 가보겠습니다. 지금 오늘은 그렇지, 오늘은 그렇고 점점 이제 팔릴 거야. 시에라, 부시, 타바르스. 이 팀이 어떤 팀이지? 팀이 지금 없고, 발락이 하나 있는데 발락을 뽑아달라는 건가? 발락 하나 뽑아달라는 건가? 사주태, 프랑스. 내가 프랑스 사줄게. 예, 사줄게. 프랑스 사줄게. 프랑스 사줄게.
문대강님 들어오신 김에 추천 질착 꿀잼 버튼 한번씩 스근허이.
가자. 프랑스면 뿌모시하고 비모시 있죠? 가보겠습니다. 3, 2, 1. 누구니? 누구야? 누구야? 14번? 프랑스인데? 앙리네. 앙리면은 16억. 프랑스 사줄게. <clears throat>